안녕하세요. 교정뱅이TV 심원장입니다. 오늘은 3급 부정교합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3급 부정교합은 흔히 말해 주걱턱이라고 하죠. 옆에서 있을 때 위턱 아래턱이 잘 물리면 1급, 턱이 많이 작은 경우 2급, 앞으로 거꾸로 물릴 때 3급. 이 3급도 이제 경향에 따라서 이제 골격적으로 많이 나온 경우도 있고 치아적으로 좀 거꾸로 물리는 경우도 다양한데, 이렇게 오신 분들 대부분은 이제 첫 번째 목표가 거꾸로 물리는 거를 해결하고 싶다. 두 번째 목표는 턱도 좀 들어가고 싶다 말씀을 하시는데, 우선적으로 이제 저희가 검사를 해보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게 되지만 웬만한 이제 거꾸로 물리는 치료들은 교정으로 가능은 해요. 현재 요즘에는. 대신 이제 턱이 들어가 보이고 아래턱이 좀 나와 보이는 것들을, 턱이 들어가 보이고 싶다 하는 것들은 이제 교정으로는 이제 거의 불가하다고 말씀드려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런 거죠. 이렇게 위턱 아래턱이 거꾸로 물려서 치아가 거꾸로 물려서 이제 아래턱이 크고 위턱이 좀 작은 경우였는데, 구강 내 사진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앞니가 거꾸로 물리는 거죠. 거꾸로 물린 치료를 저희가 이제 검사를 해봤을 때 충분히 가능하다 하면 이제 치료가 들어가게 되고 이렇게 뭐 장치를 붙이고 맞춰줄 수는 있습니다. 맞추긴 하지만 그럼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구강내만 봤을 때는 정말 만족하죠. 거꾸로 물렸던 게 잘 물리게 되고 교합도 좋아지니까. 대신 이제 아까 보여드린 엑스레이에서 보면은 거꾸로 물린 게 해결됐지만 턱이 나와 보이는 거는 그대로 있어요. 왜냐면 이제 교정이 가능한 이유가 이제 치조골이라고 해갖고 치아 부위, 요 부위만 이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요 부위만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컴플렉스, 이제 생각하는 턱이 나와 있던 이 부분들은 이제 흔히 말해서 통뼈죠. 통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교정으로 움직일 수는 없고, 만약 이것까지 가능하면은 수술이라는 개념이 없어졌겠죠. 이걸로도 이제 교정이 가능하면 정말 좋을 텐데, 이 부위를 건들 수 있는 방법은 현재도 수술밖에 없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도 이제 처음에 오셨을 때 충분히 상담을 하고 상의를 하고 내가 정말 고치고 싶은 것에 대해서 목표를 치를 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치료가 가게 되는 거죠.